안녕하세요. 이인상사입니다. 넥센 타이어에서 이름을 괴랄하게 만든 그 타이어입니다. 그 semi slick 타이어이고요. 이렇게 지금 타이어 이렇게 보시면 이 새끼 왜 다 다른 타이어를 갖고 왔냐라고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요거 그 넥센 타이어에서 나온 너 설사지? 너 설사 맞지? 라고 할 수 있는 설사 4G 235 4018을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안 되는 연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뭐 235 4018 요거 설사 4G를 끼고서 드리프트 연습하시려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꿈나무 분들에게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싸게 팔라고 이렇게 두 개를 갖고 나왔습니다. 뭐 타이어 이렇게 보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상태 많이 남았고요. 이렇게 보게 되면 오늘 하루 가서 저기 지렁이 하나 보이는데 지렁이 패치 작업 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도 오늘 하루 나가서 재밌게 놀 수 있는 타이어입니다. 드리프트 꿈나무 분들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 넥센 타이어이고요. 어저께 뭘 잘못 먹었나 싶으면 여기를 보면 되죠. 자, 엔페라 너 설사 포지 <laughs> 죄송합니다. 2354018이고요. 그 다음에 23년 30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 아, 자꾸 이렇게 세워지면 <clears throat> 쇼츠로 영상이 넘어가는데 짜증나네요. 2354018이고요. 엔페라 너 설사 포지 죄송합니다. 또 자꾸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 <laughs> 2354018이고요. 그 다음에 뭐 똑같겠죠. 연도수 같은 거에서 나왔으니까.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맞네요. 22년 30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 트레드웨어가 200밖에 안 되는 아주 우수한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거 개당 5만원 해서 두 개에 10만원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래요. 지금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 잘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전화번호 아시죠? 010-8831-8363이고요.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